전공자라고 하면 사실 전공자가 아니어도 이제 무역회사 취업을 원하면 국제무역사는 기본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그런 걸 궁금해요. 그 국제무역사 얼마나 걸리냐? 3주입니다. 이런 시험 오래 끌 필요 없어요. 사실 수험 목적으로 공부를 하면 3주면 충분합니다. 그럼 도대체 수험 범위는 어디까지냐? 그것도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. 전공자의 졸업시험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이제 무역학을 전공했을 때 1학년 때부터 4학년 때까지 배우는 모든 것들을 요약하고 압축해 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무역회사 들어가서 업무를 할 때 필요한 모든 지식은 다 국제무역사 시험에 있습니다. 나 무역회사 취업하고 싶은데 어떤 자격증 따지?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국제무역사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. 왜요? 국제무역사를 취득하면은 높은 확률로 무역영어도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. 고민하지 마시고 저라면 지금 바로 시작할 것 같아요.